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3월 18일 금요일 아까배 시간에 돌아왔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레위기서 11장 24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레위기서의 전체 주제는 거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께서 이 레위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거룩을 말씀하실 때 단순히 제사만을 드려서 거룩을 회복하는 것은 아닙니다. 구조적으로 보면은 레위기서 1장부터 10장까지는 어떻게 이 제사를 드리고 또 처음 제사장 위임과 첫 제사를 드리는 것 이런 거를 말씀을 하지만은 11장 이후부터 뒤에까지는 이 정결법, 즉 how to live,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일상생활 속에서의 그 영성을 회복하라고 하나님께서 이 정결법을 허락하신 것이죠. 삶과 우리의 예배는 분리되지 않는 것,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삶 속에서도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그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말씀을 쓸 때 총 6장으로 되어 있는 이 말씀 중간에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1장부터 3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큰 은혜와 구원의 교리를 적었다면은 4장 1절에 그러므로부터 시작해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 이 사도 바울도 동일하게 교리와 삶과 일치된 그것이 참된 신앙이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우리도 신앙생활을 할 때 내가 말씀을 읽는 것 참 중요하고 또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것 참 중요합니다만은 나의 말과 행함이 일치되는 것, 그리고 내가 말한 대로 실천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신뢰와 신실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할 삶의 표지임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이것을 이끄는 제사장, 오늘날로 말하면 리더십들이 조금 더 유념해야 될 것, 즉 분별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차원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제에 이어서 24절 말씀 보면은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나니, 자, 이런 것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우리가 부정하게 될 경우에 어제 말씀 기억하시죠? 탐해라고 하는 단어. 누구든지 이것들의 주검을 만지면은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25절 그 주검을 옮기는 모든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부정한 것들의 주검을 만질 경우에 그것이 부정하게 되고 그 주검을 만진 자들이 돌아다니면 안 되었으므로 여기서 두 가지 의식을 행하죠. 오늘날로 말하면 이 바이러스 걸린 사람이 자가격리를 하듯이 이들이 자가격리를 하여 저녁까지 돌아다니기를 금하고 자기의 옷을 빠는 의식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결케 되고 또 거룩해지는 것 중에 죄를 지었을 경우에는 속죄 제사를 반드시 드려야 됐습니다만은 이렇게 주검을 만지거나 부정이 됐을 경우에는 의식들을 행함으로 어떤 그 단순한 실수와 또 인간의 연약함으로 저질렀을 경우에는 이런 씻음과 자가격리의 의식으로 거룩이 회복될 수 있었던 것을 말씀을 하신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살아갈 때도 참 조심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거나 하나님께서 죄로 여기는 것에 대하여 너무 하찮게 여기는 것 곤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하는 그 취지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고 이 거룩성을 잃어버릴 경우에 이 세상을 변화하거나 개혁할 수 없는 힘과 능력이 사라짐으로 우리가 거룩을 항상 유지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보게 되면은 참 우리가 본받아야 될 부분은 무엇인고 하니 4세부터 12세까지의 이 자녀들에게는 무조건 모세오경을 암기를 시키죠. 그래서 어떤 상황이 있을 때마다 그것을 함께 분별하여 때로는 가정예배를 통하여 그것을 헤쳐나가고 거룩을 회복하는 이런 단계가 유대인들에게는 대대로 이어져 왔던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서 행하는 또 말씀 교육이나 또 암송 교육이 참 중요한 이유는 아이들이 어렸을 적부터 말씀으로 또 암송으로 잘 자람으로 인하여서 자기의 자리를 지키고 거룩한 주의 백성의 위치를 지켜나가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자, 주검을 만져서 부정하다고 하는 것은 1차적으로는 그 위생학적으로 이것이 좀 더러울 수 있죠. 그리고 건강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은 영적인 해석을 통해서는 우리가 외적 성결을 유지하는 것을 통하여 내적 성결까지도 깨끗하게 해지는 이러한 것들의 서로 간의 그 유기적인 관계에 연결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적이 깨끗하다고 해서 외적으로 더럽게 산다는 것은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을 살아감에 있어서도 우리가 주변 환경이나 또 여러분들의 삶의 관계들이나 이런 것을 참 깨끗하게 하는 것 참 중요하죠. 그래야 내적과 외적이 연결되어 거룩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오늘은 그 29절 이하에 보면은 땅에 기는 짐승이 부정함을 말하게 되는데, 자, 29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땅에 기는 길짐승 중에 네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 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30절 도마뱀 붙이와 육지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니라. 자, 여기에서 어제도 우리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그 하나님께서 이것은 선하고 악하고 이렇게 만드신 것이 아니죠. 부정한 것, 즉 하나님 앞에 제의적으로 쓸 수 없는 것. 그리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메시지를 주려고 할 때 이 세상과 묻어 살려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부정하다. 이것은 영적인 메시지와 교훈이죠. 그러니까 동물들을 볼 때마다 우리가 그것을 이제 떠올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29절에서 30절에 나오는 이 땅에 기는 짐승은 다리가 없어서 배로 다니거나 배로 다닐 경우에 흙과 직접 접촉이 일어난다는 얘기고요. 다리가 있어도 땅에 기는 짐승은 부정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땅에 기는 것이 부정할까요? 성경의 원리 가운데 하늘은 하나님의 통치의 영역으로 이렇게 묘사가 되고 상징이 되지요. 그러니까 땅은 또 사단이 쫓겨내려와 이 땅을 다스리는 것으로 이렇게 상징이 됩니다. 물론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립니다만은 하나님의 그 허락 안에 사단이 움직이는 영역이 바로 이 땅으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직접적으로 이 세상의 영향력을 무분별하게 온몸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거부하셔야 합니다. 세상과 벗한다거나 세상의 문화에 취하여 산다거나 세상의 안락에 기대어 사는 것들을 거부하셔야 된다는 것. 그것은 부정한 것이다. 자, 31절 이하로 읽어드릴게요. 모든 기는 것 중 이것들은 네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짐승의 주검을 만지는 것도 부정하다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구체적으로 이제 언급한 부분이 있으니까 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32절. 이런 것 중 어떤 것의 주검이 나무 그릇에든지 의복에든지 가죽에든지 자루에든지 무엇에든지 그릇에든지 떨어지면 부정하여지리니 물에 담그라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할 것이다. 자, 32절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은 입에 넣는 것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우리가 뭐 이것들을 통하여서 음식을 담는다거나 이런 용도가 아니므로 단순히 물에 담가서 깨끗하게 하면 된다. 간단하죠. 그런데 33절 말씀 보면은 그것 중 어떤 것이 어느 질그릇에 떨어지면, 여기 질그릇이라고 하는 것은 그때 당시에 많은 그 유대인들이 사용하였던 음식을 담아서 사용하였던 그릇입니다. 그러니까 그 속에 있는 것은 다 부정하여지고 너는 그 그릇을 깨뜨려라. 자, 위생적으로도 사실 그 주검이 이렇게 있었던 것에들 바로 먹는다면은 이제 안 좋아지겠지만은 영적으로는 입에 들어가는 것이므로 그것을 기기를 깨뜨려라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조금 더 세분하게 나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35절 이런 것의 주검이 물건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모두 부정하여지리니 화덕이든지 화로이든지 깨뜨려버리라. 이것이 부정하여져서 너에게 부정한 것이 되리라. 우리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유는 죄와 주검의 영향력에 대한 부분을 차단하고 경계할 것, 이것을 분별할 것에 대하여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한 가지 조금 더 세밀하게 살펴봐야 될 것은 이제 물에 대한 관련인데요. 물에 대한 부정과 정결에 대한 부분입니다. 36절 말씀 보시면 샘물이나 물이 고인 웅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아니하되 그 주검에 닿는 것은 모두 부정하여질 것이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여기 두 가지 그 부류가 있는데 샘물과 물이 고인 웅덩이라고 하는 부분은, 샘물이라고 하는 부분은 계속해서 그 원천에서 계속 터져나오는 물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부정하지가 않고요. 여기 물이 고인 웅덩이는 다른 말로 하면 저수지, 방축물, 큰 물이 가둬둔 저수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의 양이 많음으로 스스로 정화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해석해 볼 수가 있는 것은 우리가 아침마다 혹은 매일 이렇게 아까배를 통하여서 끊임없이 말씀으로 또 생수로 터트릴 경우에 어떤 부분이 이 부정한 부분을 접촉하였을지라도 금방 자정 능력이 생긴다는 이야기죠. 또한 우리가 물을 큰 저수지를 담아서 하염없이 이게 큰 저수지가 어떤 것이 일부가 부정하여질지라도 그것을 정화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거 참 중요한 영적 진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영적으로 커지시거나 또 매일 이 말씀을 통하여서 새로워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근데 이제 물이 37절 말씀 보면 이것들의 주검이 심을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이 정하거니와, 여기에 그 37절과 38절은 종자에 대한 부분인데 잘 유념해서 들으셔야 될 것은 37절의 종자는 마른 종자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종자가 말라있기 때문에 껍데기에 주검이 묻어있을지라도 그 껍데기로 인하여 보호막이 된 것이죠. 그래서 그 나쁜 영향력이 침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38절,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에, 그러니까 물에 불려졌을 때 이런 뜻이죠. 그 위에 떨어지면 부정할 것이다. 그러니까 껍데기와 보호막이 사라졌을 경우에는 주검의 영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세속에 물들지 않아야 하는가? 우리가 왜 보호 차원으로 껍데기를 단단히 해야 하는가? 어류 같은 경우에는 비늘이 있어야 하는가? 이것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자, 39절을 읽어드리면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비록 먹을 만한 짐승일지라고 하더라도 주검이 있는 곳에 그것은 부정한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새벽에도 묵상했습니다마는 생명과 죽음에 대한 기준으로 우리가 또 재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신 규례와 목적이 무엇일까? 오늘 이 11장의 결론을 이렇게 내립니다. 44절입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땅에 기는 길짐승, 이게 아주 독특한 표현인데요. 세레츠라고 하는 이 길짐승은 무리 짓고 떼를 지어 다니면서 기어다니는 짐승을 말해요. 그것은 더러운 것으로 부정하고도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데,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여 무리를 지어 떼를 지어 다니면서 거룩을 잃어버리고 이 세상과 어울려 사는 것을 하나님은 경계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45절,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사실 이것이 이제 레위기의 전체 주제죠. 거룩을 우리가 회복할 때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이 거룩함으로 우리도 거룩함을 본받아 이 세상의 거룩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는 거룩한 제사장이 우리의 사명이요 우리의 정체성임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여러 가지 양심에 꺼리낀 말이나 또 행동을 통하여서 많은 것들이 부정하여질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은 옷을 빠는 의식으로 또 기도함으로 여러분 씻겨질 수 있지만은, 어떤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통하여서 죄를 토하고 뉘우쳐야 올바로 인생을 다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함으로 우리가 매주 하나님께 드리는 주일 예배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일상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터쳐나오는 샘물을 경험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자, 여러분, 큰 물로 성령의 강수로 여러분의 인생을 채워가시기를 소망하고 매일 성령의 생수로 여러분들의 영혼을 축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 거룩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거룩을 회복하는 영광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거룩하다 말씀하심으로 이제 믿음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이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내일 주말은 레위기서 12장의 말씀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